쏘렌토가 이천이십육 년식으로 연식 변경되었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구매하면 한 달 유지비는 얼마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쏘렌토에는 기본으로 어떤 옵션이 들어가는지, 어떤 옵션을 추가하면 좋을지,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풀할부로 구매하면 한 달 유지비는 얼마인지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격표를 직접 확인해 보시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쏘렌토 하이브리드 가격표를 크게 보면 가장 기본 트림 프레스티지 삼천팔백구십육만 원, 중간 트림 노블레스 사천이백십칠만 원, 웬만한 모든 옵션이 들어간 시그니처 사천사백육십칠만 원, 시그니처에서 디자인이 업그레이드된 시그니처 X라인 사천오백오십구만 원입니다. 사륜구동으로 업그레이드할 경우 삼백이십구만 원이 추가됩니다. 영상에서는 이륜구동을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쏘렌토 하이브리드에는 기본으로 어떤 옵션이 들어갈까요? 엔진 옵션은 스마트 스트림 터보 하이브리드, 스마트 스트림 육 단 자동 변속기, rack 구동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등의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옵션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high beam 보조, 내비게이션 기반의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이, 고속도로 주행 보조, steering wheel 그립 감지, steering wheel 진동 경고 옵션이 들어갑니다. 안전 옵션은 열 개의 에어백, 전방 및 후방 주차 거리 경고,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 시스템 등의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외장 옵션은 십칠 인치 타이어 및 전면 가공 휠, 엠에프알 타입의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 주행등, 엘이디 fog lamp, shark fin 안테나, 엘이디 repeater 일체형 outside mirror, windshield 및 일 열 이중접합 차음 유리 옵션이 들어갑니다. 내장 옵션은 사 점 이 인치 계기판, 가죽 steering wheel, 전자식 룸미러, wood grain 내장재, 엘이디 실내 등, sliding sun visor 옵션이 들어갑니다. 시트 옵션은 인조 가죽 시트, 일 열 열선 및 통풍 시트, 운전석 전동식 허리 지지대, 일 열 파워 시트, 동승석 walk-in device, 이 열 슬라이딩 육 대 사 folding 시트, 이 열 열선 시트, 이 열 원터치 folding 옵션이 들어갑니다. 편의 옵션은 버튼 시동 스마트키 시스템, 전자식 parking brake, 전자식 변속 다이얼, paddle shift, 후방 모니터, 열선 steering wheel, 핸들을 수동으로 조절하는 수동식 tilt 및 telescopic steering wheel, 독립 제어 full auto 에어컨, 인포테인먼트 및 공조 전환 조작계, 공기청정 시스템, 일 열 safety power window, auto defog, rain sensor, afterblow, 하이패스 자동 결제 시스템, 스마트폰 무선 충전, 운전석 자동 쾌적 제어, 외부 공기 유입 방지 제어, 피티씨 보조 히터, 후석 승객 알림, smart power tailgate 등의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인포테인먼트 옵션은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여섯 개의 기본 스피커, steering wheel audio 리모컨, 블루투스 핸즈프리 등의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은 어떤 게 있을까요? 사진과 같습니다. 기본은 오 인승, 육 인승 옵션은 팔십사만 원, 칠 인승 옵션은 육십구만 원이 추가됩니다. 인승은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 추가해주면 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기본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스타일 옵션은 백십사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기존 십칠 인치 휠에서 십팔 인치 컨티넨탈 타이어 및 블랙 alloy 휠로 변경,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front 및 rear 엘이디 turn signal lamp, 엘이디 rear combination lamp, roof rack 옵션이 추가됩니다. 기존 엠에프알 타입의 헤드램프보다 projection 타입의 헤드램프로 업그레이드되면 가시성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이 옵션은 저라면 추가해주겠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옵션은 오십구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supervision cluster, panoramic curved display 옵션이 추가됩니다.
계기판은 운전할 때마다 보기 때문에 저라면 이 옵션은 추가해주겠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은 백이십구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업그레이드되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운전 스타일이 연동되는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안전 하차 보조, 전자식 child lock, 후석 승객 알림 옵션이 추가됩니다. 각종 안전 옵션이 추가되긴 하지만 기본 안전 옵션도 충분히 좋기 때문에 저라면 추가하지 않겠습니다. 에이치유디와 빌트인 캠 투 옵션은 백십구만 원입니다. Head-up display, built-in cam 투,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옵션이 추가됩니다. 두 옵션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으로 추가해주면 좋겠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백구만 원입니다. 선루프는 취향에 따라서 추가해주면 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제외시키겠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쏘렌토 하이브리드 기본 trim을 구매한다면 차량 기본 가격 삼천팔백구십육만 원에서 스타일 백십사만 원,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오십구만 원, 에이치유디와 빌트인 캠 투 백십구만 원을 추가하면 사천백팔십팔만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기본 trim에서 아쉬운 점은 후진 시 사이드미러가 자동으로 아래를 향해 보도블럭이나 차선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후진 연동 자동 하향 outside mirror, touch type outside door handle, surround view, comfort 옵션을 추가하지 못하는 점 등이 있습니다. 이런 아쉬운 점은 한 단계 높은 trim에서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한 단계 높은 노블레스 trim에는 어떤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갈까요? 노블레스 trim 기본 가격은 사천이백십칠만 원입니다. 프레스티지 기본 품목 외 다음 사항이 추가됩니다. 안전 옵션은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측방 주차 거리 경고 옵션이 들어갑니다. 외장 옵션은 touch type outside door handle, satin chrome front 및 rear skid plate, roof rack 옵션이 추가됩니다. 내장 옵션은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 panoramic curved display, 프리미엄 steering wheel, insert 필름 내장재, door center trim 나파 엠보 감싸기 옵션이 추가됩니다. 시트 옵션은 가죽 시트가 추가됩니다. 편의 옵션은 이 열 측면 수동 선커튼, 이 열 safety power window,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기아 디지털 키 투, 운전 자세 메모리 시스템, 운전석 easy access, 후진 연동 자동 하향 outside mirror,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옵션이 추가됩니다. 그렇다면 이 노블레스 trim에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은 어떤 게 있을까요? 스타일은 백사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십팔 인치 컨티넨탈 타이어 및 블랙 alloy 휠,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front 및 rear 엘이디 turn signal lamp, 엘이디 rear combination lamp가 추가됩니다. 저라면 이 옵션은 추가해주겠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은 백이십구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안전 옵션이 추가되긴 하지만 기본 안전 옵션도 좋기 때문에 저는 추가하지 않겠습니다. 에이치유디와 빌트인 캠 투 옵션은 자주 사용하는 편리한 옵션으로 저라면 추가해주겠습니다. smart connector 옵션은 팔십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지문 인증 시스템, 디지털 센터 미러 옵션이 추가됩니다. 캠핑을 자주 가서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옵션이 필요하다면 추가해주면 좋겠습니다. 저라면 추가해주지 않겠습니다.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은 육십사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열두 개의 크렐 프리미엄 스피커, 외장 앰프, 후석 대화 모드 옵션이 추가됩니다. 사운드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추가해줍니다. 제가 노블레스 trim을 구매한다면 차량 기본 가격 사천이백십칠만 원에 스타일 백사만 원, 에이치유디와 빌트인 캠 투 백십구만 원을 추가해서 사천사백사십만 원에 구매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간 시그니처 trim에는 어떤 옵션이 들어갈까요? 시그니처 차량 기본 가격은 사천사백육십칠만 원입니다. 노블레스 기본 품목 외 다음 사항이 추가됩니다. 안전 옵션은 후진 가이드 램프가 추가됩니다.
외장 옵션은 십팔 인치 컨티넨탈 타이어 및 블랙 alloy 휠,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front 및 rear 엘이디 turn signal lamp, 엘이디 rear combination lamp, 이 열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내장 옵션은 니트 내장재 에이비 pillar trim, ambient light, 메탈 페달, metal door scuff가 추가됩니다. 편의 옵션은 전동식 tilt 및 telescopic steering wheel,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옵션이 추가됩니다. 여기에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은 어떤 게 있을까요? 사진과 같습니다. 시그니처에만 추가할 수 있는 comfort 옵션은 백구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quilting 나파 가죽 시트, 운전석 air cell 타입 허리 지지대 및 동승석 전동식 허리 지지대, 일 열 power leg support, 동승석 easy access, 운전석 ergo motion 시트, 일 열 relaxation comfort 시트, 스웨이드 내장재, 운전석 스마트 자세 제어 시스템 옵션이 추가됩니다. 운전석 및 동승석 시트가 편안하게 업그레이드되고 내장재가 고급스럽게 변경됩니다. 풀옵션 trim이기 때문에 예산 여유가 되면 추가해주면 좋겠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는 안전 옵션이 업그레이드 되지만 기본도 충분히 좋기 때문에 저라면 추가하지 않겠습니다. 에이치유디와 빌트인 캠 투는 백십구만 원입니다. 편리한 옵션이기 때문에 저라면 추가해주겠습니다. 스마트 커넥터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가 필요하다면 추가해줍니다. 영상에서는 제외시키겠습니다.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는 사운드를 중요하게 생각하면 추가해줍니다. 십구 인치 휠은 삼십만 원입니다. 휠이 커지면 외관이 멋져지지만 승차감과 연비가 떨어지게 됩니다. 휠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추가해줍니다. 이렇게 쏘렌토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trim을 구매한다면 차량 기본 가격 사천사백육십칠만 원에 comfort 백구만 원, 에이치유디와 빌트인 캠 투 백십구만 원을 추가해서 사천육백구십오만 원에 구매할 수 있겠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X라인 trim은 기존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디자인을 업그레이드한 모델입니다. 전용 디자인 범퍼, 전용 휠, 그릴 등을 적용해 강인한 에스유브이 스타일을 강조한 모델입니다. 디자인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해당 trim으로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만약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구매한다면 중간 trim인 노블레스에서 옵션을 추가해서 사천사백사십만 원에 구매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풀할부로 구매하면 한 달 유지비는 얼마일까요? 쏘렌토 하이브리드 중간 trim 노블레스 차량 가격은 사천이백십칠만 원입니다. 여기에 옵션을 추가하면 사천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사천사백사십만 원을 육십 개월 할부, 현재 기준 삼 점 육 퍼센트 금리를 적용하면 한 달 월 할부금은 대략 팔십일만 원입니다. 추가로 천육백 씨씨 자동차세 일 년 이십구만 원, 한 달 대략 이만 오천 원, 삼십 대 초반 일 년 자동차 보험료 대략 오십일만 원, 한 달에 대략 사만 원, 일 년 만 오천 킬로미터 기준 기름값 한 달 대략 십오만 원. 이렇게 한 달에 나가야 될 유지비를 정리해보면 대략 백이만 원이 육십 개월 동안 지출됩니다. 만약 천만 원을 일시불로 납부한다면 한 달 월 할부금은 대략 육십삼만 원입니다. 여기에 유지비를 더하면 대략 팔십사만 원이 육십 개월 동안 지출됩니다. 추가로 세금 및 각종 부대비용 이백구십사만 원은 별도로 납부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쏘렌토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정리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자동차와 관련된 유익한 정보를 소개할 예정이니 관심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